X는 100보다 작은 홀수지.
네.
몇 개 들어있노? 50개 들어있지. 이때 그 부분집합 B가 있대. 그 부분집합 B의 진부분집합이란 건 뭐고? 진부분집합. 자기 자신 빼고 전부 다지. 부분집합 중에 자기 자신 빼고 전부 다. 근데 B의 진부분집합이 63개니까 다시 말하면 B의 부분집합이 몇 개 있는 거고?
64.
B의 부분집합이 64개 있단 말은 이게 2의 몇 제곱이고?
여섯째.
6제곱이지. 그 말은 B의 원소는 몇 개다? 6개다 라고 해석이 될 거고, 가에 대해서. 맞나? 나 가장 작은 건 얼마다?
9.
여기 19부터 시작한 거야. 그리고 뭐가 들어있다? 홀수가 들어있겠지. 홀수. 19보다 큰 홀수가 들어있다고. 몇 개 들어있다?
5개.
5개 들어있는 거야. 셋, 넷. 이렇게 돼야 되지, 맞지? 그럼 19보다 큰 홀수 뭐 있노?
21.
붙어.
오케이.
몇 개고?
70.
어, 예?
아니, 35.
예?
아니다.
홀수 50개 중에서 앞에 10개 빼야지.
아.
몇 개고?
40. 40.
40개지? 됐나?
네.
이 40개 중에서 몇 개를? 40개에서 몇 개를?
아.
5개를 집어넣을.
오케이.
됐나?
네.
이때 B의 원소의 개수 P는 얼마? 6이제.
네.
그럼 Q는 뭐고? B의 원소의 합이제. 야가 제일 뭐해라?
최소.
작아라. 이런 미니멈이 되어라. 그럼 Q도 뭐 해야 되나? 작아야 되겠지. 그럼 홀수 21부터 99 중에서 제일 작은 거 5개 넣으면 되지. 뭐? 됐나?
네.
여기 뭐다 다 더하면 합.
음.
그게 Q제.
음.